아직 예식 진행 방식을 못 정하셨다고요? 이 영상으로 주례 있는 예식으로 할지 주례 없는 예식으로 할지 결론 내드려요. 진행 방식, 식순의 차이, 주례 있는 예식과 주례 없는 예식의 장단점, 그리고 어떤 진행 방식으로 진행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주례 없는 예식의 경우 결혼식 사회자가 모든 식순을 진행해야 합니다. 주례 있는 예식의 경우 식순을 사회자와 주례가 나눠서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신랑 신부 맞절의 경우 사회자가 신랑 신부 맞절 순서가 있겠다고 하면 주례 선생님이 신랑 신부를 서로 마주보게 하고 맞절하도록 유도해 주십니다. 두 방식의 식순 차이는 주례 선생님 소개와 주례사가 있는지에 따라 주례 있는 예식과 주례 없는 예식으로 구분됩니다. 주례 소개는 화촉점화 다음에 합니다. 그리고 주례 있는 예식은 전통적인 방식의 결혼식입니다. 보통 주례 선생님은 신랑 신부가 존경하는 스승, 교수, 기관장, 정치인, 목사님과 같은 종교인 등이 있습니다. 주례 있는 예식에서 주례 선생님은 결혼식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례 선생님이 진행하는 식순은 무엇이 있을까요? 신랑 신부 맞절, 혼인서약, 예물교환, 성혼선언, 주례사, 양가 부모님과 내빈께 인사가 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식순인 개식선언, 화축점화, 주례소개, 축가, 행진, 폐회는 사회자가 진행합니다. 주례 있는 예식의 장점으로는 어른들에게 익숙하고 격식을 갖춘 전통 형식이며 주례자의 말이 감동적이면 오래 기억이 남는 예식이 됩니다. 신랑 신부는 사회자와 주례의 안내에만 잘 따르면 됩니다. 단점으로는 주례사 내용이 지루하거나 길면 흐름이 늘어지고 신랑 신부의 개성이 드러나기 어렵습니다. 주례 없는 예식의 경우 비교적 자유롭고 신랑 신부의 아이디어가 식순 곳곳에 반영되는 방식입니다. 신랑 신부가 중심이 되어 혼인서약, 성혼선언 등을 직접 준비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주도적인 참여도가 높아집니다. 주례 있는 예식과 주례 없는 예식의 차이점을 알았으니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고 싶으세요? 주례 없는 예식이 어울리는 경우는 캐주얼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선호하거나 신랑 신부가 결혼식 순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싶은 경우에 어울립니다. 주례 있는 예식이 어울리는 경우에는 신랑 신부가 격식 있고 단정한 분위기를 원할 경우나 존경하는 인물이 주례를 맡아주실 수 있는 경우 또는 하객의 어르신이 많으신 경우가 어울립니다. 결혼식은 둘만의 시작을 축하받는 자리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건 신랑 신부가 원하는 방식으로 구성하는 것입니다. 주례가 있든 주례가 없든 여러분의 의미 있는 선택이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이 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예식 식순, 준비 방법 등 실전 꿀팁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